네, 안녕하세요. 하우스투어의 정직한강팀장입니다. 저희는 정말 새벽부터 밤 늦게까지 모든 직원분들이 어느 부동산보다 열심히 일하는 부동산인데요. 저희 부동산에 물건 맡겨주신다 그러면 누구보다도 빨리 확실하게 매매를 이뤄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그분 중에 한 분이 매도자분 잠깐 사례 들어보실 텐데요. 부동산 내놓으신다면 하우스투어에 꼭 내놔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우스투어 부동산에 집을 내놨는데 그 전에부터 이미 집을 팔려고 계속 고민을 하면서 이렇게 인터넷 찾아보다가 여기도 알게 돼서 여기도 같이 내놓게 됐는데, 다른 부동산에서는 그냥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연락이 올까 말까 했는데 여기는 바로 내놓자마자 일주일에 고객을 뭐 한 3명씩 4명씩 이렇게 모시고 와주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부동산에서 맡고 나서 한 달 만에 집을 매도하게 됐어요. 그리고 금액도 너무 잘 받아주시고 고객님도 좋은 분 연결시켜 주셔서 되게 편하고 깔끔하게 집을 팔게 됐습니다. 네. 혹시라도 사게 되면 여기에 무조건 내놓을 것 같아요. 집을 뭐 사게 돼도 여기를 끼고 뭐 다 알아볼 것 같고, 집 좋은 집 해주시는 것 같고, 설명도 잘 해주시는 것 같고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